Day four. 지시형용사. 지시형용사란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명사 앞에 붙어서 지시하는 형용사를 말합니다. 예시처럼 지시대명사라고 배웠던 this, that이 사과라는 명사 앞에 와서 이 사과, this apple, 저 사과, that apple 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또 여러 개인 복수를 나타낼 땐 this나 that 대신 이것들, these와 저것들, those를 사용하여 이 사과들, these apples, 저 사과들, those apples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장 속에서 한번 볼까요? 이 사과는 달콤하다는 This apple is sweet 라고 하고 사과가 여러 개로 복수형 문장인 이 사과들은 빨갛다는 These apples are red가 됩니다. 좀 더 연습해 볼까요? 저 사과는 신선하다는 That apple is fresh 이죠. 그럼 저 사과들은 나의 것이다는요? 그렇죠. Those apples are mine 이라고 해야겠죠? 아래쪽에 표를 보며 같이 정리해 볼게요. Day two에서 배웠던 지시대명사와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this, that, these, those가 이것, 저것으로 해석되는 명사 역할을 할 땐 지시대명사라고 하고 이, 저라고 명사를 가리키는 형용사 역할을 할 땐 지시형용사로 불립니다. 이제 그림 속 단어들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수량형용사. 수량형용사란 수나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말합니다.
Few, a few, many와 같이 수를 나타내는 형용사에는 셀 수 있는 명사가 복수 형태로 오고 little, a little, much와 같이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에는 셀 수 없는 명사가 함께 옵니다. 하지만 수와 양 모두 구분하지 않고 사용되는 수량 형용사들도 있는데요. All, half of, most, 그리고 a lot of, lots of와 같은 형용사들은 셀 수 있는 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 둘 다 올 수 있습니다. 이제 각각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명사의 수를 나타내는 수량형용사. 거의 없는 이라는 부정 의미의 few, 어느 정도, 약간의 라는 의미의 a few, 많은 이라는 의미의 many 뒤에는 반드시 셀 수 있는 복수명사가 와야 합니다. 이제 문장 속에서 볼까요? 거의 없는 책은 few books라고 하고 이것으로 그녀는 거의 없는 책을 가지고 있다. 즉, 그녀는 책이 거의 없다는 의미를 표현해보면 She has few books가 되죠. 다음으로 약간의 문제는 a few problems라고 하고 그녀는 약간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She has a few problems라고 나타냅니다. 이번에는 많은 수를 나타내는 표현을 볼까요? 많은 학생들, many students를 넣어서 나는 많은 학생들을 보았다를 표현하면 I saw many students라는 문장이 만들어지네요. 이제 명사의 수를 나타내는 형용사로 다양한 문장을 완성해 볼까요? 명사의 양을 나타내는 수량 형용사. 하나, 둘이라고 셀 수 없기 때문에 양으로 나타내야 하는 표현들을 볼까요? 거의 없는 이라는 부정 의미의 little, 약간의 라는 의미의 a little, 많은 이라는 의미의 much 뒤에는 반드시 셀 수 없는 명사가 와야 합니다. 문장 속에서 보면 거의 없는 돈은 little money 라고 해야죠. 그럼 그는 거의 없는 돈을 가지고 있다는 He has little money 로 돈이 거의 없다는 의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 약간의 돈은 a little money가 되고 문장 안에서 그녀는 약간의 돈을 가지고 있다는 표현은 she has a little money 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양적으로 많은 이라는 의미의 much를 사용해서 많은 돈, much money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우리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We have much money가 됩니다. 이렇게 셀 수 없는 명사의 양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형용사로 문장을 직접 만들어 보세요. 명사의 수나 양 둘 다 모두를 나타낼 수 있는 수량형용사. 모든 all, 절반의 half, 대부분의 most 뒤에는 셀 수 있는 복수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 어느 것이든 올 수 있습니다. 문장 속에서 보면 모든 돈은 all money로 나타낼 수 있고 나는 모든 돈을 썼다는 표현은 I spend all money 라고 하면 되죠. 그럼 절반의 빚은 half of debts가 되고 문장에서 그는 그의 절반의 빚을 갚았다는 He repaid half of his debts로 표현합니다. 한 가지 더 있네요. 대부분의 사람들, most people을 써서 문장을 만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즐겼다. Most people enjoyed it 이 됩니다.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에 따라 복수 형태 표현에 주의하면서 한 문장씩 천천히 만들어 보세요. 명사의 수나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 많은 이라는 의미의 a lot of와 lots of 또한 셀 수 있는 복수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 어느 것이든 올 수 있는데요. 많은 돈, a lot of money를 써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나는 많은 돈을 번다. I make a lot of money 라고 완성할 수 있겠죠? 또 많은 빚, lots of debts를 쓰면 나는 많은 빚을 가지고 있다. I have lots of debts 라는 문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직접 문장을 만들어가며 연습해 볼까요?